초고추장 싹 해가지고. 안녕하세요, 째봉티의 째봉입니다. 오늘은 전어 먹방을 해보려고 합니다. 제가 준비한 거는 전어회랑 그다음에 전어구이, 통전어, 그다음에 전어구이 이렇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은 전어를 먼저 한번 올려보도록 할게요. 칼집만 내놓고 이 상태에서 네, 내장도 제거 안 한 거예요. 네. 한번 올려볼게요. 자, 이 녀석도 자, 이렇게 이렇게 소금을 좀 뿌려줬어요. 자, 옆에서 이제 전어가 구워지는 동안 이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머리랑 내장은 손질이 됐지만 그 뼈는 아직 다 있습니다. 네. 그냥 통으로 먹어도 되거든요. 초고추장 싹 해가지고 음, 보세요. 가시가 이렇게 있어요. 음, 음, 그냥 이렇게 먹어야지 고소하거든요. 음, 음, 다시. 약간 음, 아, 진짜 고소합니다. 음, 아, 또 이 전어를 좋아합니다. 음. 이렇게 뼈채 먹어야지 되게 고소하거든요. 음, 작전선. 음, 음, 한 마리 클리어입니다. 음, 소주 한 잔 하겠습니다. 야, 짠. 상추에 깻잎 싸고 올리고, 자, 실하겠습니다. 자, 이 상태에서 소주 한 잔. Cheers! 자, 음, 야, 맛있다. 전어는 와, 엄청 잘 구워지고 있어요. 따라! 째봉입니다. 다시. 음, 음, 고추. 음, 음, 아, 아, 전어. 음. 그리고 이거 한 개는 야채랑 비벼서 한번 먹어볼게요. 음, 가시가 진짜 많이 있어요. 원래 이렇게 다 씹어서 먹어줘야지 이게 거기서 고소함이 나오는 거예요. 음. 잘 먹어. 음. 세 마리째. 음. 이야, 엄청 잘 구워지고 있습니다. 얘는 야채랑 한번 같이 먹어보겠습니다. 한 개 더. 됐어. 이거는 자, 제가 미리 준비했던 이 야채 있죠? 여기랑 이거랑 같이 비벼서 먹어보겠습니다. 이 그릇에다가 야채를 다 넣고 이 전어를 딱 전어를 이렇게 초고추장 비벼가지고 여기에 참기름도 넣어주면 맛있긴 한데. 오케이, 참기름 넣고 자, 전어랑 음, 아. 음, 이거네. <laughs> 전어가 지금 많이 노릇노릇해졌거든요. 아, 한번 이 녀석 한번 먹어볼까요? 전어 두 마리가 네, 이렇게 다 구워졌습니다. 네, 조금만 식히도록 할게요. 너무 뜨거워가지고. 어. 자, 마저 먹어보겠습니다. 전어랑 야채 이렇게 딱 해가지고 음, 음, 음. 아, 전어는 사람들이 호불호가 좀 있는 것 같아요. 저는 전어를 진짜 좋아하거든요. 안 먹는 사람들은 또 안, 안 먹더라고요. 음. 집 나간 며느리도 돌아온다는 그 전어인데. 자, 음. 따라! 째방입니다. 자, 소주 한잔 하시고. 자, 전어구이 한번 먹어볼게요. 와, 와, 음, 와, 음, 와. 음. 이 구이는 내장채 먹어도 되거든요. 음. 그 내장이랑 같이 먹어야지 더 고소한 맛을 더 느낄 수가 있는 것 같아요. 음. 와. 자, 그 다음. 자, 전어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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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전어구이 다 먹었거든요. 음. 음. 근데 진짜 고소하고 맛있어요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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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다 먹었습니다. 음. 자, 이 녀석은 이제 한 마리 남았거든요. 썰어가지고 상추랑 깻잎이랑 이런 거에 한번 싸 먹어보도록 할게요. 이렇게 해서 올려서, 자, 고추 이렇게 싸서. 음, 음. 이 전어가 억센 뼈 같은 거 이제 못 드시는 분들 있어요. 그럼 뼈를 제거해달라고 하면은 또 제거를 해주거든요. 음. 그렇게 먹으면 돼요. 음. 자, 해가지고 고추 안에 올리고. 음. 음. 자, 마지막. 자. 음. 자, 오늘도 역시 싸쓰리했습니다. 잘 먹었습니다. 안녕.